네, 여의도 사사건건 오늘은 강훈식 민주당 의원, 최형두 국민의힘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단일화 과정은 어땠는지요? 먼저 최형두 의원님.
예, 워낙 박빙의 대결이기 때문에 지금 두 후보와 두 후보 진영이 오히려 더 아주 팽팽하게, 이게 사실은 어떤 정치적 명운을 건 저 경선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만큼 치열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저희 제가 볼 때는 사실 두 분 다 다시 십 년 만에 정치의 중앙 무대에 나와서 다 지금 승자가 되는 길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더 큰 양보, 누가 더 크게, 더 큰 아량, 더 큰 리더십을 보여주어서 야권 단일화와 야권 승리로 이끌어 나가는 것에 누가 더 큰 기여를 하느냐. 지금 오히려 국민들은 그걸 보고 있거든요. 뭐 숫자가 일, 이 퍼센트 더 앞서니 마느냐는. 그래서 지금 두 후보들 모두 내가 더 큰 양보를 했다고 국민들에게 나의 큰 리더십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셈인데, 어, 저는 뭐 이 단일화가 되어서 아깝게 한 분이 석패하고 한 분은 후보로 나가고 하겠습니다만, 이 단일화 이후에도 저분들은 이제 공동운명체가 되어서 함께 이 야권의 새로운 승리, 내년 대통령 선거까지 포함해서 또 새로운 어떤 정치적인 세력 재편이랄 걸 포함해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오늘 내일 저 경선 결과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만 두 분이 다시 우리 정치의 중심에 들어섰다. 이제 이 그 단일화 결과 관계없이 두 분이 다 윈윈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더 큰 리더십, 더 큰 아량, 더 큰 양보, 또 더 큰 이제 승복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스토리 라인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입니까?
저는 사실은 여기서 살펴볼 만한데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어, 지난 한 십 년 전인가 경기도 선거에서 사실 민주당에서 민주당과 당시에 개혁당인가요? 저 유시민 후보하고 김진표 후보가 단일화하면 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제 제일 야당이 이제 민주당 김진표 후보였고, 어, 저쪽에 개혁당, 지금의 국민의당 같은 지위에 있던 당은 이제 유시민 후보의 당이었는데, 당시 유시민 후보가 이겼습니다.
네.
이기면서 음, 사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어, 김문수 지사가 이제 재선을 했어요. 했는데 당시 이제 보면은 민주당 지지자들이 이 유시민 후보한테 많이 가지 않은 것 아니냐라는 이런 이제 나중에 사후 분석이 나왔죠. 그러나 이번에는 워낙 야권에 대한, 야권의 통합과 야권의 승리에 대한 시민적, 국민적 결의가 높기 때문에 그 사례와 좀 다를 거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정당과 정당, 서로 다른 정당 간의 이런 그 단일화 과정에서 큰 정당과 작은 정당 간의 단일화 과정에서 경기도에서 김진표, 유시민이 있었던 사안 같은 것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야겠죠. 그건 뭐 두 분의 리더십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근데, 근데 지금 분명히 다른 것은, 그 당시와 다른 것은 지금 두 사람 다 지금 중앙 정치 무대에 새롭게 화려하게 복귀했고 모두가 다 범야권에서 이제 하나의 그 리드, 리더로서 자리, 자리매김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패배하느냐, 그래서 어떻게 또 재개하느냐도 중요한 것이어서 그 과정이랑 상당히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당의 한계를 벗어날 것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
아, 그건 사실은 좀 너무 지나친 공세 같은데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 저는 뭐 아주 진실한 사람이라고 봅니다. 예, 근데 무상급식 같은 것도 직을 걸 사안이 아니었는데 본인이 직을 직을 걸었거든요.
네.
보면은 그 정도로 그 한 문제에 대해서 진실하고 저는 뭐 그런 문제에서 만일 오세훈 시장이 한 뭐 한 톨의 뭐 양심에 그렇게 이렇게 있었으면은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지금 이 문제되는 지역이 어디냐 그러면 청계역 근처에 한 오천 세대 되는 이런 서민형 서민주택 단지입니다. 이걸 오세훈 시장이 더구나 저 땅이 부인의 땅이 아니고 처갓집 땅입니다. 처갓집에 그 부인이 저도 그래서 자꾸 이렇게 해서 알아보니까 여덟 명 중에 한 명, 팔분의 일. 그리고 이 땅은 칠십 년대인가 이렇게 구입한 땅이고 그래서 그 땅을 가지고 크게 이득 볼 것도 없고요. 그리고 보통 처갓집 땅을 가지고 부인 땅이 아닙니다.
아, 부인의 땅이 아니에요?
그게 팔분의 일입니다. 엔분의 일. 처갓집 땅입니다. 처갓집 땅. 처갓집 땅을 공동으로 이렇게 이제 그 갖고 있던 것이 이제 쟁점은 지금 그 민주당도 그걸 문제 삼는 게 아니고요. 그린벨트를 해제했다. 그걸 문제 삼는 겁니다. 그게 팔릴 수 없는 땅인데 그린벨트를 당신이 시장돼서 풀어준 거 아니냐. 그런데, 아, 그런데 이제 그린벨트를 풀어주는 과정은 그렇게 시장이 풀자, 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알면서도 풀어줬다. 그걸 문제 삼죠.
국토부의 승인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천육 년에 노무현 대통령 때 이제 이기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이런 과정에서 뭔가 수도권 주변에 가까운 지역에 대단히 아파트 단지가 필요한데 어디냐라는 것이 한번 검토가 있었다는 것이고요. 그 검토가 있었던 것인데 어, 그게 이제 당시에 결정은 안 됐지만 이미 제한이 있었다. 뭐 그런 이야기고 또 하나는 이 시장까지 나온 사람이 자기 땅을 거기 넣어가지고 아마도 그, 그 엄청나게 땅이 많이 수용됐는데 자기 땅만 빼기도 어려웠을 테고 또 그 땅으로 굳이 그, 그 입지를 그쪽 옮겨서 하기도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한 것이고 다음에 지금 여기 회의록도 내 처음 보는 이야기인데 예, 근데 주택을 좀 아는 사람 같으면은 지금 우리 서울의 주택이 전부 성냥곽처럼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서민주택이라고 그렇게 성냥곽처럼 따닥따닥 지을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저렇게 구릉지름 구릉지름으로 활용하면서 미적 감각을 살렸다고 한다면은 그건 시장으로서 할 수 있는 이야기지 이거랑 그린벨트가 해제된 과정과는 다른 문제죠. 아니, 그린벨트 지정을 쉽게 풀 수가 있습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자기 더구나 이 시장 후보구나 또는 정치적 꿈이 있는 사람이 또 당시에는 아마 국회의원 그만두고 한 번 하고 그만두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인데 거기에서 자기 처갓집 땅, 그것도 엔분의 일 되는 땅 그걸 넣기 위해서 그렇게 할 정도로 찌질한 사람 아니라 <laughs> 보고요.
네.
너무 지나친 땅 파기다 생각이 드는데 그건 뭐 그 그래서 직을 걸겠다고 했고 또 당시 주택국장이 자기 정계를 결정했다고 케이비에스 인터뷰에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자, 지금 최형두 의원님 지나친 의혹 제기라고 지금 말씀하시는데 오늘 그 안철수 후보도 관련해서 우려를 제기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곡동 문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실이 더 밝혀지고 당시 일을 증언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야권 후보가 사퇴한 상태에서 선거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 민주당 박영선 후보가 제일 두려워하는 후보, 아무런 문제가 없는 후보, 오히려 문제를 해결하는 저 안철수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지금 현재 이제 지지율 추이로 볼 때 안철수 후보 캠프에서 의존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랄까요? 그게 이제 민주당이 제기하고 있는 흑색선전입니다. 거기에 편승하시는 건 사실은 단일화 과정 속에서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치열한 경쟁의 하나로 그냥 받아들이겠습니다.
이게 두 사람이 단일화가 급해서 단일화 방식만 협의를 하고 신사협정은 안 맺었나 봐요. 지금 여론조사 기간이라 지금 나오는 뉴스 자체도 여론조사에 응하는 사람들의 심리에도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저렇게 하면 좀 불리해질 수도 있는 상황인데 당 차원에서는 대응 안 하기로 했나요?
어, 이거 대응하기 힘들고 이거 저 오히려 저는 방, 그 방, 저 방점이, 방점이 저기 있다고 봅니다. 내가 더, 더 좋은 후보다 이런 것이지 그걸 가지고서 뭐 지금 워낙 이 각축 아주 아주 그 간발의 격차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라도 더 여론의 소재로 활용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과정은 이제 저 두 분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일본 집 산 사연까지는 충분히 인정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런 문재인 대통령 사 년 동안 집을 갖고 계신 건 뭐냐. 특히나 일제 사지 말자고 그렇게 할 동안에 일본 제품 사지 말고 일본 제품 불매하자고 <laughs> 그랬던 시기 아닙니까? 그랬던 시기에 굳이 그 일본 주택을 갖고 있어야 되느냐는 게 문제인데, 예.
이월에, 이월에 처분을 했죠.
근데 뭐 저는 뭐 사실은 민주당처럼 우리 저 당의 경, 후보의 경쟁력, 후보가 이 도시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를 가지고 이야기해. 저는 뭐 박영수 후보의 저 문제를 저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저 사건에서 재밌게 본 것은 뭐냐면은 도쿄 집값이 우리보다 싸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게 사실 이게 도시 경쟁력이 떨어졌어요, 우리가. 도시 경쟁력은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국제적인 그 기구에 보면은 어, 이천십오 년인가요? 오 년 전에는 우리가 십일 위를 했는데 지금 십칠 위를 했습니다. 육, 육 단계 떨어졌습니다. 박원순 시장 십 년 사이에 이런 성범죄 같은 도덕적 파탄뿐 아니라 도시의 경쟁력이 떨어졌습니다. 그중에 하나는 도시의 집값이 너무 올랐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박영선 후보 전 논란을 보면서 일본 집을 그러면 문재인 정부도 샀으면 그 무엇 때문에 샀느냐, 뭐 무엇 때문에 문재인 정부 때까지 그렇게 우리가 반일 시위를 하고 죽창가를 부르던 시기에는 왜 그러셨나라는 뭐 그런 반문을 하는데 저는 뭐 그건 후보에 대해서는 그런 이야기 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저걸 통해서 봤을 때 우리가 서울 집값이 이렇게 끌어올린 이 정권에 대해서 국민들의 분노가 좀 모아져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일본 집값보다 도쿄 집값보다 우리가 훨씬 비싸다는 걸 지금 저 사안에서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예, 이거 뭐 우리 당뿐 아니라 정의당에서 뭐라 그러냐면 정의당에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고무신 살포 선거를 음. 떠올리게 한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십만 원이 디지털 화폐라고 하지만 그 디지털 화폐도 예산으로 뒷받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십만 원을 실제로 주는 것이죠. 주는 것인데 정의당조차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시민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선거는 국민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은 그 민주당 서울시장, 부산시장의 도덕적 파탄, 도덕적 위기, 성범죄 더구나 은폐하려고 하고 또 그걸 숨기고 했던 이런 어떤 도덕적 파탄으로 인해서 발생한 선거입니다. 더욱이 서울시의 경우 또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국제 도시의 국제 경쟁이 들어졌습니다. 도시의 이 큰 대도시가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두 도시인데 이 도시에서 어떤 인프라를 하고 어떤 그 정책을 이끌어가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 경쟁력이 달라지는데 국제적인 평가에서 그게 뭐 전 신문에 다 났습니다. 평가에서 이게 지금 지난 오 년 사이에 다섯, 여섯 단계나 무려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집값도 무지 비싸게 되었고 이런 것들을 누가 초래했느냐. 그게 바로 민주당 시장입니다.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사람, 그걸 이제 뽑아야 되는 것이 이번 선거의 목표고요. 그래서 그 점에서 저희 당은 이 집값 문제뿐 아니라 이 도시의 경쟁력을 다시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런 것들을 시민들에게 설득하고 부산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 부산이 동시에 치러지고 있기 때문에 부산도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였는데 지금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여당 대표라던 사람이 초라한 도시라고 비아냥거릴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도시의 경쟁력, 동북아 해양 수도로서 다시 그 경쟁력을 찾게 할 후보가 누군지를 보여드릴 것입니다. 예, 우리 강 의원의 말씀 전적으로 동의하고 누가 더 미래, 누가 다시 이 도시를 재도약시킬 것인가, 글로벌 도시 또 동북아 해양 수도를 재도약시킬 것인가에 대한 정책 승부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민들이 충분히 느꼈기 때문에 최근에 여론조사 주위에서 전 세대에 걸쳐서 뚜렷이 나타난 바는 이 민주당 정부, 민주당 시장 시절에 이 후퇴, 이 타락 이런 문제에 대한 분노가 치솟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정책의 어떤 새로운 대안으로 담아내어서 어, 반드시 이겨나갈 것입니다. 민주당이 제기한 의혹은 지금 그동안의 여당입니다. 막강한 여당이 국회에서 백팔십 석 가까이 정당 의석을 가진 정당이 지금 드디어 이제 꺼리가 다 떨어져서 저는 자잘한 문제를 가지고서 끝까지 파고 있는데 파면 팔수록 점점 작아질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형두, 강훈식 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